372번은 초기 자산과 그리고 T년 후에 기대자산의 관계식이 주어졌고, 그리고 초기 자산을 투자하고 15년 후에 기대자산은 초기 자산의 3배가 됐을 때 초기 자산을 투자하고 30년이 지난 시점에서 기대자산은 초기 자산의 K배일 때 K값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그대로 주어진 식만 이용하면 되는 거니까 일단은 15년이 지난 다음에 초기 자산을 투자하고 15년이 지난 다음에 기대자산은 초기 자산의 3배. 그러면 이게 기대자산 3배의 초기 자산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2분의 그 다음에 10, A는 상수 15년 15A가 될 거고 1 플러스 10, 15의 A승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거 사라지고 6 곱해지면 6이 되고 여기는 10의 15A승 그리고 10의 15의 30A승이 되겠죠. 그러면 10의 15A승을 t로 치환하면 여기는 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6 이렇게 될 거고 a승을 t로 치환하면 그러면 요거는 t 플러스 3, t 마이너스 2는 0. t 값은 0보다 크게 되겠죠? 밑이 10인 지수함수니까. 그러면 10의 15a승은 2가 되겠죠? 이 값을 가질 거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30년. 그러면 요거 기대자산이 K배의 초기자산 그리고 2배의 또 10 그대로 써주면 그리고 10의 30a승이 되겠죠? 30a승 1 플러스 10의 30a승 되는 거니까 여기는 요거 제곱해주면 이게 되는 거니까 4가 되겠죠. 4 4 4 대입하면 되는 거고 약분되고 k는 2분의 1 4 곱하기 1 플러스 4는 5니까 이렇게 돼서 k는 10. 30년 투자하면 초기 자산의 10배가 되겠죠. K값은 10이 되겠네요.